시장의 맥을 짚어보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티엠그로스의 하태민 대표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가장 중요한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의 시장의 맥이라고 한다면 코스닥의 어제 급등 양상이었을 것 같습니다.
네.
코스닥 지수 2% 오름세를 나타냈는데 순매수 규모가 외국인도 그렇고 기관도 그렇고 이게 거래소의 순매수 규모를 보는 것 같았거든요.
네.
외국인은 1,200억 원 넘게, 기관은 무려 2,400억 원 넘게 어제 코스닥 시장을 순매수를 했는데 이 같은 수급의 변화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하시나요?
네. 네, 다들 어제 깜짝 놀라셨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웬일이냐 하셨을 건데 어제 나타난 배경은 일단 나온 얘기는 이제 국민연금이 한 8조 정도로 패시브 펀드를, 패시브라는 건 지수를 추종하는 펀드를 말하는 건데 시가총액 위주로 담습니다.
예.
그동안은 한 8조 정도를 아웃소싱을 하는데 그동안은 코스피 200을 기준으로 잡았다.
네.
결국 코스피의 시총 상위 종목을 사는 그런 형태를 보였는데 이제는 바뀐다 하는 게 코스피 200을 한 90% 하고 코스닥 100을 한 10% 정도 편입한다. 이 말은 결국 코스닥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을 편입한다 이런 얘기가 되거든요. 8조의 10%만 8천억 정도 되는데 드디어 국민연금 자금들이 이제 실제로는 코스닥을 사는구나 하는 의미라서 이 부분이 어제 시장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줬습니다.
네, 어제 시장에서 상당히 화두가 된 이야기였는데 사실 이게 공식적으로 발표하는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신뢰가 가능하다고 평가를 하세요?
네, 그렇습니다. 이걸 기자회견 하는 것도 아니고 발표하는 게 아닌데 우리가 이제 시장 내부의 흐름을 가지고 추측을 할 수가 있는데 어제의 흐름을 한번 보시면 화면에 보시다시피 금융투자, 연기금, 투신보험, 은행, 사모펀드, 투자주체 전부가 어제 코스닥 시장에 대폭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제 기억으로는 코스닥 시장 출범하고 저런 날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갑자기 저렇게 많이 샀다 하는 점이고 어제 기관들이 2천억 이상 순매수했지만 순매수 상위 종목을 보시면 거의 시총 순위와 일치합니다.
네.
그래서 어제는 코스닥을 시장을 샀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제가 볼 때는 갑자기 이렇게 샀고 규모도 막대했고 전 투자 주체가 다 샀는데다가 시총 상위 종목을 산 걸로 보면 어제 나온 그 얘기는 상당히 좀 타당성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앞서서 말씀해 주신 국민연금의 운용 방향의 변화가 코스닥 시장, 구체적으로 개인 투자자들이 관심이 많은 종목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봐야 할 텐데 그래도 일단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크겠죠.
그렇습니다. 일단 연초에 외국인 자금이 막대하게 들어오니까 삼성전자가 덕을 보듯이 당연히 시가총액 상위 종목이 덕을 볼 수 있는 게 기본이고 두 번째는 바이오 업종이 좀 덕을 볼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어제 계산해 봤더니 시총 32위까지가 시가총액 1조가 되더라고요. 그중에 반 정도가 바이오 제약이라서 시총 단위로 담는다면 바이오 제약 업종이 당연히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 하는 건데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본다면 바이오 제약이 앞으로 좀 더 주도성이 나타나서 굳이 시가총액이 안 크더라도 바이오 제약주 테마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다.
예.
즉 연초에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오르니까 1월 중하순부터 디스플레이 장비라든지 전기전자 주식들이 움직이는 것처럼 앞으로 그런 형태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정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 바이오주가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높고 코스닥 시장 전체적으로 보더라도 제약바이오가 차지하는 비중이 한 30% 정도 되기 때문에 이쪽 종목들을 또 연기금들이 적극적으로 순매수를 한다면은 시장 전반적으로 또 훈풍이 불지 않겠습니까?
네, 아주 정확한 지적이신데 참 오래간만에 참 반가운 얘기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반가운 얘기인데 지난주에 대통령께서 앞으로 12조를 들 벤처를 육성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을 때 벤처 1세대 이재용 대표가 규제 완화만 좀 해도 그만한 효과가 날 거다고 얘기했듯이 이 정책의 변화, 특히 금융시장은 돈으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정책의 변화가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큰데 코스닥 지수를 한번 보면 설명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앞서 코스닥 벤처펀드 화가 많이 나셨다 그런 얘기도 했는데 그때가 이때입니다. 2017년 하반기부터 정부가 좀 코스닥을 활성화하고 벤처를 육성해 보겠다 했는데 손발이 안 맞았습니다.
네.
그래서 국민연금 이런 데는 외면을 해버리고 코스닥을 안 사고 하는 바람에 결국 1년 만에 원위치 하니까 코스닥 벤처펀드 가입한 분들이 다 손실이 발생하는 이런 일이 나타났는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유가증권 시장은 참 외람된 말씀이지만 우리나라의 과거가 담겨 있고 코스닥 시장은 미래가 담겨 있거든요.
네.
그래서 바이오라든지 2차 전지라든지 드라마, 케이팝, 게임 모든 것들이 다 지금 코스닥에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지금 코스닥을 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좀 그동안 좀 왜곡된 잘못된 투자 가능이 바로 잡히는 게 아니냐.
네.
그래서 어쨌거나 이렇게 되면 코스닥 시장 전반적으로 앞서 보셨다시피 꼭 특정 바이오 업체가 아니고 1분기 실적 호전주라든지 2차 전지라든지 다양하게 코스닥 전반적으로 좀 수혜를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코스닥 시장을 둘러싼 어떻게 보면은 기류가 달라질 수 있겠다라는 말씀으로도 이해가 가는데 여기에서 투자의 아이디어를 또 얻어보자면요.
그래서 저는 좀 더 큰 얘기도 하고 싶습니다.
예.
결국 이것이 코스닥과 벤처 사이의 어떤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지지 않겠느냐.
그럼 좋죠. 예.
정부도 지금 벤처를 육성하겠다 하지만 지금 좀 이제부터는 좀 손발이 맞아가는 느낌인데, 제가 우리끼리 얘기를 했습니다만 우리가 LNG선이 지금 선가 한 2천억이 좀 안 되는데 2천억짜리 LNG선 우리가 만들어서 한 100억 정도 봅니다.
예.
5% 정도 버는데, 그렇죠.
네. 약간 미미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또 100억은 프랑스 GTT사에 줍니다.
예.
membrane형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데 우리는 열심히 수주해서 열심히 만들어서 겨우 100억 버는데 프랑스는 앉아서 100억 벌거든요.
기술력 때문인 거죠.
맞습니다. 결국 뭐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LNG 수주해봐야 프랑스만 좋은 일 한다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그만큼 이런 부분이 굉장히 이제는 좀 중요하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해서 지금 뭐 그동안에 전임 국민연금 CIO 같은 경우도 코스닥 팔고 대형주 위주로 사는 바람에 작년에 주식에서 우리가 손실이 많이 발생한 측면도 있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는 요즘 젊은이들이 조선소 가서 일하고 싶지 하지는 않습니다. 젊은이들이 벤처가 활성화돼서 스스로 일할 수 있는 일자리들이 만들어지면 과거에 2000년 초반에 네이버, 카카오 이런 것들이 지금 대기업 됐듯이 앞으로 그런 일이 또 벌어질 수 있다. 그렇게 크게 본다면 벤처와 코스닥 간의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져서 앞으로 우리 미래를 상당히 좀 기대해 볼 만한 이런, 제가 좀 너무 과대 해석하는지는 모르지만 그럴 가능성까지도 저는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일단 빅픽처를, 큰 그림을 그려주셨어요. 말씀하신 것처럼 정부 정책과 그리고 기관의 수급과 이러한 것들이 선순환 구조를 이룬다면은 정말 우리 경제도 또 활성화되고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제가 뭐 셀트리온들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셀트리온이 2010년에 우리나라에 한 4천억 정도 투자해서 한 20배 정도 벌었다 하는 것도 있지만 그들이 돈 벌기도 했지만 그들의 투자로 인해서 우리나라 바이오 산업이 활성화돼도 굉장히 긍정적 역할을 했거든요.
장기적으로 보자면, 예. 네.
그래서 자금이 효율적으로 흐를 때 그 산업이 굉장히 활성화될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앞으로 우리가 당국자들도 좀 신경 많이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개인 투자자들의 투자 전략 간략하게 들어볼까요?
네, 개인 투자자 뭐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 얘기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예.
작년에 우리나라가 해외 주식 거래 개인 투자들의 거래 규모가 37조나 됩니다.
네.
그만큼 우리 개인 투자자 공부를 많이 하시고 똑똑하신데, 그래서 작년에 많이 한 게 아마존이라든지 테슬라, 넷플릭스 이런 주식을 우리나라 개인 투자 상당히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이번 조치가 바이오주에 만약에 영향을 준다면 바이오주 같은 거 어떻게 투자 지표를 삼습니까? 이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그 글로벌 제약사들과 우리 좀 비교를 시가총액을 비교해 보는 것, 그리고 국내 기업들 간에서도 시가총액을 비교하면서 상대적 저평가 기업을 찾는 것, 이런 위주로 투자를 하신다면 좀 저평가된 바이오주를 찾기가 좀 수월해지실 것 같습니다.
예. 네, 어제 코스닥 시장의 큰 폭의 상승 그리고 수급의 손바뀜과 관련해서 우리가 도움 말씀을 들어보면서 앞으로의 코스닥 시장 전망을 하면서 투자의 또 의견까지 알아봤습니다. 티엠그로스의 하태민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